그날의 기억.
한 여고생이 밤늦게 학원이 끝나고 친구들이랑 집을 가는데 전봇대에서 연쇄살인범 몽타주를 보았습니다. 그걸 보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다시 집으로 향했습니다. 그리고 그 여고생이 자신의 집 아파트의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문이 닫히려는 그 순간 누군가가 엘리베이터 문을 잡아서 탔습니다. 한 남자가 탔는데 그 전봇대에서 아까 봤던 연쇄살인범 몽타주랑 똑같이 생긴 남자였습니다. 여고생은 그 연쇄살인범인 걸 확신하고 어쩌지 어쩌지 했는데 그 남자가 여고생한테 학생 몇 층가요? 하고 물었습니다. 그래서 여고생은 집은 팔 층인데 칠 층이라고 거짓말을 했죠. 다행히 남자가 여고생보다 빨리 내렸는데 남자가 핸드폰을 흘리고 갔습니다. 여고생은 연쇄살인범도 잡고 사례금을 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그 핸드폰을 줍고 자신의 집으로 갔습니다. 여고생이 집에 도착한 지 얼마 안 지나서 누군가가 초인종을 눌렀습니다. 여고생은 떨면서 문을 열어줬는데 다행히 세탁소 아저씨였습니다. 근데 세탁소 아저씨가 빨랫감 하나를 깜빡했다면서 금방 다시 오겠다고 하고 갔습니다. 그리고 얼마 안 지나서 아까 여고생이 준 핸드폰으로 전화가 왔습니다. 벨소리가 엄청 크고 쩌렁쩌렁했습니다. 그리고 그때 누군가가 또 초인종을 누르길래 여고생은 당연히 세탁소 아저씨인가 싶어서 문을 열어줬습니다. 근데 그 자리에는 세탁소 아저씨가 아닌 그 연쇄살인범이 서 있었습니다. 알고 보니 그 남자가 일부러 휴대폰을 놔두고 가서 휴대폰 소리로 여고생 집을 찾은 거였습니다. 그 남자는 씩 웃더니
칠 층이라면서?
하고 여고생은 다음날 사체로 발견되었습니다.